2월 3일 입춘, 아침 반짝 추위 그리고 눈이 옵니다.
미래를 여는 창 W Today.
오늘도 환경 관련 주요 뉴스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중앙일보 1면을 장식한 기사는 마스크 쓰레기 여의도 17번 덮는다는 제목으로 코로나 1년 쓰레기의 역습 기사가 실렸습니다. 마스크 쓰레기가 썩는 데만 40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출처가 식약처인데요. 바다로 흘러간 일회용 폐마스크가 지난해만 전 세계 15억 6천만 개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작년에 수능용 가림막, 교육부가 제작한 가림막이 축구장 18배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향신문 2면입니다. 코로나로 재활용 배출량이 껑충 뛰었다는 사진 기사가 실렸습니다. 같은 면에 살해 협박 맞선 청소년 환경운동가 이야기가 실렸는데요. 매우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같은 면에 철강업계 온실가스 주범 오명 씻는다라는 제목으로 2050 탄소중립 공동선언문 발표 내용이 실렸습니다. 한국일보 12면 연중기획 기사 쓰레기를 사지 않을 권리 기사에는 홈런볼 플라스틱 트레이 낙하 실험을 했습니다. 이 과자가 트레이 없어도 견딜 수 있다라는 결과물이 나왔다고 하네요. 트레이는 이 잡아주는 플라스틱 용기를 말합니다. 2019년 조미김 트레이가 3,055톤에 달한다고 합니다.